잠언 3장 11절에서 26절 말씀. 내 아들아, 여호와의 훈계를 업신여기지 말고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마라. 여호와께서는 사랑하는 사람을 훈계하고 벌주시되 아버지가 그 기뻐하는 아들에게 하는 것과 같이 하신다. 지혜를 찾고 깨달음을 얻는 사람은 행복하다. 그것이 은이나 금이나 더 가치 있고 유익하기 때문이다. 지혜는 보석보다 더 귀하니 내가 갖고 싶어하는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. 지혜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 왼손에는 부귀와 영화가 있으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고 그 모든 길에는 평화가 있다. 지혜는 그것을 붙잡는 사람에게는 생명나무이니 지혜를 붙드는 사람은 복이 있다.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기초를 놓으셨고 통찰력으로 하늘을 세우셨다. 그 지식으로 깊은 물이 갈라지고 구름이 이슬을 내리게 됐다. 내 아들아, 온전한 지혜와 분별력을 지켜 그것들이 네게서 떠나지 않게 하여라. 그것이 내게 생명이 될 것이요 내 목에 두를 목걸이가 되리니 그러면 내가 내 길을 안전하게 갈 것이고 발이 덫에 걸려 넘어지지 않을 것이다. 내가 잠자리에 들 때 두렵지 않을 것이고 단잠을 자게 될 것이다. 갑자기 밀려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말고 악인들에게 멸망이 닥쳐도 두려워하지 마라. 여호와는 내가 의지할 분이시니 내 발이 걸려 넘어지지 않게 지켜주실 것이다.